안녕하세요, 찌미입니다. 치약 성분까지 따져보고 사게 되면 얼마나 피곤하게요. 피곤하지만 치약에 관해서는 조금 진심이 일반 사람의 썰 들고 왔습니다.
찌미라이팅.
치약에 대한 저의 사랑과 관심의 시작, 바로 미백이었습니다. 직장인의 떼려야 뗄 수 없는 친구 절친이죠. 바로 커피, 아이스 아메리카노. 아침에 하루에 한 잔씩 먹다 보니까 이가 약간 누래진다고 약간 느낌이 오는 거예요. 근데 사실 치아 색이 변하는 거는 본인만 아는 거거든요. 치과에 가서 하려면 비용도 많이 들고 아프지 않을까, 나이가 먹으면은 더 이가 안 좋아지지 않을까 하는 괜한 불안감으로 찾기 시작을 했던 게 바로 치약입니다. 그러면 저는 이전에는 어떤 기준으로 치약을 골랐냐? 처음에는 그냥 가격만 보고 샀어요.
싸니까 구매를 했었고요. 무엇이 들어갔는지, 왜 내가 어떤 게 필요한지에 대해서 그냥 탁 잊어버리고 그냥 보이면 싸니까 샀어요.
근데 치아에 관심이 생기고 나서는요, 첫 번째 미백, 두 번째 미백 외에는 기능성, 세 번째 가격 순서로 이제 구매를 하게 된 거예요. 가격이 뒤로 밀렸어요. 미백 치약을 또 써봤고 조금 지나서 치약을 한 번 더 바꾸게 된 계기가 있었어요. 잘 닦아도 시리고 쓰라린 거예요. 그래서 아, 정말 왜 그럴까? 그러니까 치과에 가서도 이제 제가 선생님 진료를 다 봤는데 아직 너무 젊은이래요. 젊어서 뭐 치과의 신경치료라든지 이런 거를 하기는 좀 너무 젊다라고 해서 저더러 시린이 치약이라든지 이런 걸 좀 찾아서 사용을 해보라고 권해주시더라고요. 제가 이가 덜 시린 기능성을 조금씩 갖춘 치약을 찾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쓰게 된 치약이 바로 5개나 돼요.
찌미라이팅.
첫 번째 바로 짠! 뷰센. 이거는 지난 올영세일 때도 제가 하나 새 걸로 구매를 했고요. 종종 사용을 하고 있는 뷰센부터 리뷰해 보겠습니다. 뷰센을 처음 이렇게 딱 구매를 하게 된 거는 지난 여름이었어요. 그러니까 그 당시부터 제가 치아의 변색에 관해서 관심을 가졌던 타이밍인데 뭘 사야 되지? 뭘 써야 되지? 전혀 지식이 없이 그냥 올리브영에 딱 갔어요. 갔는데 일본 분들께서 그 앞에 쭉 서가지고 딱 뷰센을 딱 손으로 딱 가리키면서 그래, 막 이렇게 말씀을 하는데 대충 얘기를 들어보니 제가 일본어 잘 못하는데 대충 느낌상 이거 좋다, 이거 봐야 된다. 그래서 그분들이 떠나고 나서 단상자를 딱 보는데 미백.
사야 돼요? 안 사야 돼요? 타이밍 너무 좋잖아요. 그래서 샀어요. 실제로도 효과가 나쁘지 않았었고요. 과산화수소 H2O2의 산소 방울이 치아에 붙어있는 찌꺼기라든지 색소를 좀 이의 컬러를 변화하게 되는 것들을 좀 제거시켜줍니다. 이런 미백 제품을 사용을 하다 보면 가장 걱정이 되는 게 저는 치아 마모거든요. 전 치아에 있어서 살짝 예민한 게 제가 딱딱한 음식을 좋아해서 이 마모가 잘 된대요. 그러니까 많이 쓰면 많이 닳는다처럼 많이 딱딱한 것들을 씹다 보니 치아 마모가 잘 된다잖아요. 근데 미백도 치약을 사용해. 그러면 혹시나 내 이가 닳는 게 아닐까, 혹시나 내 이가 깎이는 게 아닐까라고 엄청 고민을 했었는데 표준 치약 기준 100에서 마모도가 그렇게 높지 않았어요. 마모도가 높지 않다는 거지 아예 없다는 게 아니다 보니 신경이 쓸 수밖에 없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 치약을 초반에는 주에 한 3, 4회 정도로만 사용을 해줬고 그 후에는 사용을 1, 2회 정도로 줄여서 사용을 해줬습니다.
찌미라이팅.
두 번째 제품 바로 마비스 치약. 치약계의 샤넬이죠. 금액이 조금 다른 거에 비해서 비싸요. 그래서 저도 자주 사용은 하진 않고 내 기분이 좋아지려고 사용할 때 바로 <laughs> 회사에서 점심시간 때 닦는 용으로 사용을 하고 있거든요. 근데 다른 허브향이 들어가 있는 치약을 잘못 사면 이게 맛이가 없어요. 그래도 치약인데 이 혀에 닿는 건데 조금 맛있어야 되잖아요. 근데 마비스의 치약은요, 어떤 거를 사용을 해도 다 맛있고 먹진 않아요. 이가 산뜻하고 깨끗하고 입안이 화해지는 느낌이 들어서 주로 점심을 먹은 후에 사용을 합니다. 입에다 사치 떨고 싶을 때 사요. 그리고 입이 행복하고 싶을 때 사요. 그게 바로 마비스 치약이에요. 나는 살 수는 있지만 막 자주 막 빈번하게 쓸 정도로 사기는 살짝 부담이 스러울 수도 있으니 기분이 좋아질 때 쓰고 싶은 용으로 사용해줍니다. 얘는 계면 활성제가 들어가 있지 않아요. 그래서 풍부한 거품, 내가 거품을 좋아하는 사람이고 이를 거품을 봐야 내가 이를 닦은 듯한 느낌이 든다 하면은 조금 아니긴 하지만 그래도 계면 활성제가 들어가지 있지 않아서 조금은 좀 성분적으로 괜찮고 이 정도 거품이면 양호한 편에 속한다고 생각을 해서 저는 큰 불만이 없습니다. 그 마비스 치약은요, 자일리톨 속에 불소가 함유가 되어 있어요. After COVID 이후에도 저는 마스크를 종종 쓰고 다니는 편인데 그 마스크를 쓰고 나서의 그 불편함 있잖아요.
그거를 또 해소해주는 게 그 마비스의 그 불소의 역할이기 때문에 마비스 치약은 정말 기분 좋고 산뜻하고 입에다 사치 떨고 싶을 때 쓰기에 정말 베스트입니다. 이 치약을 혹시 뭐 아이들이 있는 집에서도 사용을 하고 싶으시다 하면은 일단 불소가 들어가 있다 보니까 3세에서 6세 사이에는 그 완두콩 한 알만한 크기로 요만큼만 아이들 치약에 짜서 아이들 치약용으로도 사용이 가능은 하고요. 6세 이상부터는 뭐 같이 사용을 해도 크게 이슈는 없다고 합니다. 하지만 이게 좀 향도 좋고 맛있다 보니 삼키지 않도록 꼭 엄마 아빠 옆에서 이 닦는 거 해야 하고요.
찌미라이팅.
세 번째, 투스노트 테라피 치약 바질 레몬 향이에요. 얘는 솔직히 말해서 디자인이 예뻐서 처음에 구매를 했어요. 그리고 이게 두 번째 구매인데 얘가 좀 마음에 드는 게 이 캡이 이렇게 이런 캡이에요. 이거는 이따 설명을 드리겠지만 이렇게 사용하는 치약도 있거든요. 근데 사실 이 치약은 이렇게 쓰는 치약은 살짝 불편해요. 하지만 이렇게 캡으로 된 거는 편리성이 너무너무 좋습니다.
이 치약이 뭐 입안에 수분감을 준다 뭐 이런 얘기가 있는데.
정말 투스노트는 제가 이게 갬성을 보고 구매를 했던 제품인데 이 갬성치고는 괜찮았다. 하지만 이 투스노트가 말하는 입안의 수분감은 적절한 레몬향과 바질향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입안이 전체적으로 완전 와 깔끔해 이거보다는 산뜻해 이러한 마무리감으로 사용할 수 있어서 저녁에 쓰기 괜찮고요.
찌미라이팅.
네 번째, 바로 센소다인 리페어 프로텍트 치약입니다. 저 이거 정말 정말 사랑합니다. 사실 잇몸이랑 이가 시려운 상태로 뭘 써야 하나 정말 고민을 하다가 이제 구매를 한 제품인데 얘가 아마존에서도 후기가 굉장히 좋은 제품이더라고요. 제가 시린이 증상이 확실히 완화가 됐고요. 이가 어떤 부분이 어떻게 시리냐면 이게 잇몸에 이렇게 덮여 있잖아요. 그럼 이 잇몸에 덮여 있는 이 겉면부터 시작해서 이 씹는 부분까지 이 한 개가 다 시린 거예요. 굉장히 힘들었는데 완화가 됐습니다. 오른쪽으로 원래 음식을 좀 씹어서 삼키는 편인데 오른쪽이 너무 아프다 보니까 최근에는 왼쪽으로만 음식을 먹었어요. 근데 치약만 사용한 것뿐만이 아니라 제가 껌을 먹는다든지 오징어를 씹는다든지 쥐포를 먹는다든지 이런 것들을 횟수도 굉장히 많이 줄였고요. 아침, 저녁으로는 좀 이 제품을 사용해주고 나니까 제가 이가 시리다든지 아프다든지 통증이 있었던 부분은 확실하게 완화가 되었습니다. 사용을 하면서는 도대체 어떻게 이게 완화가 되는 걸까? 센소다인의 프로텍트 치약이잖아요. 이 프로텍트라는 게 치아의 예방과 완화를 하는 그 보호막을 약간 씌워주는 역할을 한대요. 그래서 좀 치아가 덜 시렸습니다. 그리고 이 제품이 더 좋았던 게 거품이 잘 나요. 거품이 많이 나야 좀 이 닦은 느낌이 드는데 기능성을 찾고 있다 하는 분들한테는 정말 이거만한 제품이 없다는 게, 거품도 너무 잘 나요. 그리고 너무 깔끔하고 시원하게 이까지 닦을 수 있으니까 베스트였습니다.
찌미라이팅.
다섯 번째, 여던 테라브레스 치약. 제가 테라브레스 제품을 되게 좋아해요. 그래서 이 테라브레스의 가글을 주기적으로 사용을 하고 있고, 아침에 일어나서 물 먹기 전에는 가글을 꼭 해주는 편이거든요. 그래서 궁금한 마음에 내가 테라브레스를 좋아하니까 하고 이걸 샀어요. 근데 이 치약은 불소가 진짜 많이 들어있어요. 불소가 905ppm이 들어가 있거든요. 절대 절대 삼키거나 하지 않아야 되는 게 정말 주의할 점이고, 불소가 많이 들어갔으니까 이는 확실히 깨끗하게 잘 닦여요. 그리고 속에서 올라오는 그 더부룩한 냄새까지도 이 치약 자체를 사용을 하면 좀 잘 잡아주는 편에 속해요. 근데 거품이 너무 안 나요. 거품이 너무너무 안 나요. 그냥 이를 그냥 문대는 느낌 정도라서 쓰기는 쓰는데 과한 음식을 먹었을 때만 주로 사용을 해주고 있습니다. 주의할 점이 있어요. 임산부들에게 안 됩니다. 임신하신 분들은 호르몬 영향을 많이 받기 때문에 임산부들에게는 그 호르몬 작용이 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무불소와 고불소 사이인 814ppm이 가장 적합하게 사용할 수 있는 치약입니다. 그래서 뭐 입덧 치약 뭐 하면서 뭐 임산부 치약 이렇게 나오는 게 그 불소 함유량이라든지 속에 있는 걸 좀 다스려주기 위한 그런 용도의 치약이 나오는 거고요. 이 치약은 905ppm의 불소가 함유가 되었기 때문에 임산부들은 사용하면 안 되는 치약입니다.
찌미라이팅.
제품들 중에서 제가 뽑은 베스트 아이템 바로 센소다인. 거품이 잘 나요. 기능성이 좀 있어서 시린 이들을 좀 잘 보완을 해줘요. 그러다 가격도 나쁘지 않아요. 하지만 얘를 예쁘게 쓰는 저기 때문에 저는 이거를 또 금방 사게 되지 않을까 라고 생각은 하고 있어요.
찌미라이팅.
다음에는 무슨 치약을 사볼까 그냥 고민만 하지 마시고요. 제가 오늘 보여드렸던 치약 중에서 한번 사용해 보시는 게 어떨까 합니다. 이번 영상이 좀 도움이 되셨길 바라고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꾹 눌러주시고요. 다음에도 유용한 팁을 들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다음번에 또 만나요. 안녕.